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피반입니다. 여러분, 아, 저 이 사랑방을 들어오면요 얼마나 마음이 제가 편해지는지 몰라요. 그냥 수업 시간은 우리 아시죠? 저기 교실 가서 공부하는 거 좀 한계가 있잖아요. 우리가 얘기를 나누는데. 그런데 가뜩이나 요즘 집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답답한 와중에 이렇게 막 얘기를 하니까 속이 참 편하고 좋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커피 아니고요. 이거 생강 레몬차예요. 꿀차. 목이 자꾸 가라앉으니까 <laughs> 목을 풀 겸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과 오늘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오늘 제가 같이 할 얘기는요, 그냥 편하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주셨던 그 관심 질문 중에 하나인 리아랑 그리고 아리, 저희 딸 아이들 있잖아요. 그 아이들 어떻게 이개 국어 공부를 시키나요? 였어요. 그런데 아마 이렇게 저희 아이들 보시고 어, 쟤네는 뭐 영어도 하고 한국어도 하니까 좋겠다. 그런데 어떻게 했지? 라고 궁금해서 진짜 남기신 것도 있지만은 사실 한국에 계신 우리 어머님들, 그냥 제가 어머님들이라고 부를게요. 왜냐면 아무래도 우리 육아나 교육 쪽은 이렇게 세상이 좋아져서 아버님들도 많이 동참하시는 거 분명히 그 비율이 늘기는 했지만 주 또 육아 담당, 담당 우리 밥 세끼 차리는 거 우리 어머니들 더 많이 하시잖아요. 그게 사실인지라 제가 교육적인 부분에도 우리 어머님들, 그냥 부모님들, 그냥 어머님들로 부르겠습니다. 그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이거를 이용을 해서 한국에서는 아이들을 어떻게 영어 공부를 시켜야 되나, 한국어는 이미 잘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아마 핵심 그 아시고 싶은 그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 이개국어 아이들 교육시키는 것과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드린 적은 있었어요. 그 다른 우리 공부방에서. 그런데 그때 다 드리지 못한 말씀도 있지만 너무 조심스럽더라고요. 왜냐면 그 여러분 유튜브 보시면은 이개 국어 뭐 혼혈 아이들, 뭐 아니면 미국에 사는데 아직 갓난쟁이들, 아니면 이제 고작 유치원 다니는데 우리는 이개 국어 이렇게 해요 막 이런 썸네일에 막 그런 영상들 많이 보시죠. 그런데 뭐 저희 아이들도 뭐 한국어랑 영어를 하니까 이개 국어자다라고 저는 사실 그렇게 자랑스럽게 말을 못하는 입장입니다. 왜냐면 엄마의 입장이기도 하지만 언어를 공부하는 사람이었고 지금도 공부를 하고 있는, 배우고 있는 입장이잖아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 그 연령대에서 할 수 있는 말들, 어휘도 굉장히 제한적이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 이제 뭐 돌 지나고 뭐 세 살, 유치원 조금 갈까 말까 한 아이들이 어떻게 그 언어 수준이 있는데 이거에 이 말도 잘 안 나와.
애들이 너무 떠들고 소리 질러서 <laughs> 잠깐 좀 소리 좀 지르고 왔어요. 조용히 하라고. 가만히 이 일을 집중할 수가 없어요. 애들이 있으면은. 아, 여튼. 그래서 제 생각도 그렇고 사실 언어를 더 많이 공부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 이개 국어 구사자라고 할 만큼의 그 언어 능력은 아이들을 딱 대놓고 특히 미취학 아동 <laughs> 아니면 초등학교로 올라가서도 어느 정도 한다고 해서 그렇게 함부로 부를 수 있는 말이 아니라는 거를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쉽게 생각하시면요. 아직 어린아이 두고 우리 아이 이개 국어, 이개 국어 환경 이래요 이렇게 하는 거 다 뻥이에요. 정말 거짓말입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성인인 연령, 그러니까 제 또래도 그렇고 아니면 이십 세가 넘어서까지 그 정도의 어휘 수준과 문법, 뭐 언어 구사력을 완벽히 양방향으로 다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사람만을 우리가 이개 국어 구사자라고 할 수 있고요. 이개 국어 구사자 정말 힘든 일입니다. 그게 어느 정도 우리 밥 먹으면서 뭐 밥상머리에서 와, 쟤 한국말 하다가 영어 하다가 막 이러니까 이개 국어다라고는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다는 점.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주셨던 그 질문에 <laughs> 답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리아리 어떻게 그렇게 한국어 교육 시키나요? 우선 어, 교육을 그렇게 막 교육이다 싶을 만한 거는 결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 자신이, 그리고 저 리아리 아부님 계시잖아요. 이렇게 둘이 막 공부를 억지로 시키는 거를 싫어해요. 그게 억지로 공부를 해버릇한 적이 없어서 그 억지가 얼마나 억지스러운지를 잘 알기 때문에 아이들 교육을 시킬 때 그냥 언어를 포함해서 사실 과외도 저희 시키는 거 없습니다. 왜냐면 저도 과외를 안 해봤지만 그 억지스러운 간섭이 저는 정말 정말 싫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그냥 한국어 하는 거는 그냥 집안의 그 룰 중에 하나로, 왜 룰이라 하면 또 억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 왜 어르신들 보면은 특히 한국 어르신들한테는 이렇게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라 이런 예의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희는 밥을 먹을 때는 이제 한국어를 꼭 써야 하고, 그리고 얘기를 진짜 많이 합니다. 말이라는 게 이렇게 말을 해야 늘잖아요. 그래서 한국어로 말을 많이 하고요. 이것도 한계가 있어요. 저도 얘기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고 아이도 그렇겠죠. 그럴 때는 그냥 놔둬요. 그냥 이렇게 서로 놔두다가 이제 뭐 책을 본다거나 뭐 궁금한 게 이렇게 하나둘씩 튀어나와서 물어보면 이렇게 설명을 해준다거나 뭐 그게 끝입니다. 어쩌면 대단한 비결이 없었기 때문에 비결이랄 거야 없잖아요. 그 비결이라고 말하는 게 그게 거짓말이라니까요, 여러분. <laughs> 그 비결이랄 거는 없고요. 그냥 최대한 자연스러운 상황에 아이를 놔야 되는데, 이제 그 중에 그냥 제가 꼭 권해드리고 싶은 거가 있다면은 아이의 관심을 자꾸 그쪽으로 유도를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운전을 하면서도 한국 노래를 들어서 아이가 한국 노래 비티에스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그 한국 거에 자꾸 관심을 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리아랑 아리는 악기 쪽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아이들이. 그래서 악기를 따로 뭐 피아노 하다못해 이런 것도 가르치지 않지만은 운동을 좋아해요. 그래서 운동을 가르칠 때도 태권도 학원 가서 이제 태권도 학원 선생님이 한국어도 하시지만은 영어도 다 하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그 사부님이 예의를 되게 깍듯이 한국식으로 가르치면서도 미국식인 그 open up mind가 되신 좋은 분이세요. 그래서 이제 어, 얼마 전에 이 사태가 터지기 전에 태권도 이제 대회를 나가서 이렇게 나, 이렇게 내잖아요. 자기가 누구고 이 배지를 달고 갔을 때, 그럴 때 이 미국 아이들의 특징이 교장 선생님한테 <laughs> 상장을 받을 때도요, 한 손으로 이렇게 띡 하고 받는 게 있어요. 뭐 줄 때도 이렇게 한 손으로 띡 준다거나. 그러니까 우리와는 다른 뭐 예의는 말로도 다 차릴 수 있지만은 이렇게 두 손으로 준다. 뭐 사부님에 대한 예의 뭐 이런 거는 없죠. 이렇게 인사를 한다거나. 근데 이제 이게 몸으로 배어 있으니까 리아도 모르게 그 대회 나가서 그 대회 심사관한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인사를 했겠지요. 그럴 때 <laughs> 유일하게 그렇게 하는 아이로 그 몇 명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 대회에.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좀 눈에 띄고, 그리고 그때 제가 느낀 거는 눈에 띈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 언어나 예의나 어떤 학습에 대한 게 모든 거는 다 몸에서 체화가 돼서 생활로 튀어나와야 되는구나, 뭐 이런 거를 느꼈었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시는 게, 아, 그래도 리아는 뭐 영어 환경에 노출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집으로 들어와서 한국어를 하니까 영어도 하고 뭐 한국어도 자연스럽게 하려니 여기에 아이들은 이렇게 잘하려니 하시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삼 학년을 기준으로 여기 한국 교민 어머님들, 그러니까 저처럼 교포 아이들을 키우는 어머님들이 느끼시는 건, 어렸을 때는 뭐 유치원 가봤자 말 떼떼거리면서 많이 안 하고 아무리 원어민 선생님이 있어도요, 애기 단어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엄마가 하는 말 그냥 한국어 그대로 많이 해요. 그리고 이제 뭐 킨더 일 학년 이렇게 들어가도 아직은 엄마의 영향을 훨씬 많이 받을 때라서 여기서 태어났더라도 영어를 잘 못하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의외지요? 그래서 따로 영어 교육을 이렇게 시키는 그 반에 들어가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서 학교에서 보내는 시간이 점점 늘고 영어권의 아이들과 그 교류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아지잖아요, 부모보다.
그러니까 그때 폭발적으로 영어가 느는 게 이 학년에서 삼 학년으로 올라가고 삼 학년에서 사 학년으로 올라갈 때 그 시점에는 이제 집에 돌아와도 영어만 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어, 리아랑 아리도요, 집에서 자기들끼리 있을 때는 이제 저가 없을 때 뭐 항상 붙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럴 땐 영어를 해요. 그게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특히 리아리 아버지는 어, 한국어를 잊지 않게, 왜냐면 <laughs> 저희는 그게 있어요. 아까 억지스럽지 않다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억지스러워. 아, 어, 여러분 저 억지스러워요. 뭐냐면 어, 집에서 한국말을 쓸 때 특히나 이 요자 붙이는 거, 존댓말 쓰는 거, 그리고 조금 억지스러운 게 뭐냐면 영어 영상을 찍잖아요. 그런데 이 한국 분들이 앞에 계시다라고 생각하고 한국어로 자꾸 설명을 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그냥 밥 먹으면서 엄마 아빠랑 이렇게 이렇게 하는 얘기랑 누군가한테 내가 알고 있는 거를 정확하게 설명을 하려면 자기가 제대로 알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설득을 시켜야 되는 입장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을 찍으면서 리아가 한국어가 굉장히 많이 는 것도 있고 이렇게 영어로만 넘어가려고 하는 그 시기에 한국어를 많이 잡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 억지스러워요, 여러분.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런데 제가 만약에 리아가 그 영상 찍는 걸 싫어했다라고 하면은 정말 시키지 않았을 겁니다. 그 여러분 영상을 통해서 느끼셨겠지만 다 억지로 시키면은 아이들은 티가 나요. 그게 뭐 연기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억지로. 그래서 최대한 영상도 짧게 찍되 이제 한국인들을 생각을 하면서 자기도 막 고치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있죠. 스스로 한국어를 공부를 하려고 하고, 그래서 리아는 한국어를 쓰고 이제 말을 하고 읽는 데는 전혀 문제는 없지만 어휘의 수준을 자꾸 끌어올려줘야 되는 거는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아무래도 언어 공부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걸 이렇게 유심히 보죠. 애가 너무 아이 같은 단어를 쓰거나 뭐 베이비 워드 있잖아요. 그런 거보다는 그냥 제 수준에 맞춰서 제가 그냥 농담하고 장난 많이 해요. 그러면 리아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제 이렇게 어른의 수준은 아니지만은 그 정도까지 애기 말은 하지 않는 그 정도로 이렇게 서서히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뉴스를 이제 제가 자주 보다 보니까 따라 봐요. 그리고 한국 이렇게 배경 보면서 어려운 단어 뭐야 엄마? 이거 뭐예요? 막 물어보면 이제 설명을 해줄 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도 영어 반, 한국어 반 좀 섞어서 해줄 때가 있죠. 그럴 때, 어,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저도 좀 하긴 해요, 여러분. <laughs> 아, 그냥 사람이 솔직해야지. 야, 조용히 해. 엄마 뉴스 듣고 있잖아. 뭐 이런 관심을 자르면 안 되는데 저도 합니다. 그런데 최대한 안 하도록 어, 뭐는 뭐야 라고 조금 이따 설명해 줄게. 뭐 이렇게 밀어놓지 않고 그 자리에서 좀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 편이기는 하죠. 여기에서 중간 이제 점검을 해드리자면은 리아처럼 어쩔 수 없이 영어권의 환경이 먼저인 상태에서 한국어를 익혀야 되는 입장이라면 아이에게 억지스럽지 않게 최대한 노출을 많이 시켜주되 그 한국에 대한 좋은 것들을 그 관심을 계속 유지해줘야 하는 거죠. 만화가 됐든 뭐 스포츠가 됐든 뭐 노래가 됐든. 아, 리아는 그리고 한국 음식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한국 음식 만드는 거를 미국 친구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한국 음식에 대한 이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그것도 그냥 애가 자부심이 길러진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저의 막 이 한국 자랑, 한국어가 왜 좋은지, 너의 디엔에이는 <laughs> 한국인이다. 그렇지만 너를 또 길러준 어머니 나라는 미국이기 때문에 이 끈을 두 개를 다 놓을 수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된다. 막 이러면서 그런 교육을 시켜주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말씀은 드리지만 워낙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기 때문에, 그치만 제 방법이 다 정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제 저도 공부를 언어 쪽으로 했었고 이런 환경에 있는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로서 가장 그냥 좋은 방법은 너무 억지스럽지 않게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의 관심, 흥미 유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러니까 <laughs> 그냥 관심이 있으면은 여러분 그게 만화가 됐든 비티에스가 됐든 그냥, 그냥, 그냥 둬야 합니다. 그걸 억지스럽게 뭐 예를 들면 리아 입장에서 한국 만화를 보는데 말을 별로 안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막 모션만 있고 그러면 야, 그거 한국말 별로 없으니까 그거 보지 마. 막 이런다거나 공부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부모님들은. 그러지 않고요. 또 비티에스 노래를 들은데 어, 야, 이거 어린이들한테 알맞지 않은 그런 가사야. 듣지 마. 막 이런다든가 그건 이제 부모의 기준인 거고요. 아이들한테는 그 흥미 유지를 위해서 적정선에서 그냥 한국에서도 요런 또래 아이들이 관심을 갖는 게 있다 하면은 그 관심, 흥미 유지를 계속 시켜주는 게 그게 먼저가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선행이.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 우리 애는 아직 영어만 쓰고 그래서 한국어 공부 어떻게 시켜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그냥 관심을 자꾸 그쪽으로 돌려주세요. 부모님들이. 개인적으로 언어 공부는 꼭 어려서만 해야 된다라는 입장은 아닙니다. 저도 뭐 어려서만 한 건 아니었겠죠. 그리고 비티에스 그 팬들을 한번 보세요. 한국의 것에 관심이 막 있으니까는 한국 음식도 관심이 있고 그 비티에스한테 편지 쓸 때 비티에스 막 그 광팬들 이렇게 피켓 들고 있잖아요. 비티에스 오빠 사랑해요. 뭐 누구 좀 봐주세요. 뭐 응원해요. 이렇게 할 때 스스로 알아서 그 한글을 공부를 하잖아요. 드라마를 보면서 아니면 뭐 유튜브 요즘 많으니까 유튜브 관련 기사나 뭐 그 영상을 보면서 밑에 댓글로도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언어 공부는 어린이든 아니면 뭐 중년, 성인이든 간에 그때는 관심을 놓지 않고 꾸준히 그냥 계속 할 수 있는 그 어떤 동기랑 집념을 가지고 끝까지 하는데 어린아이들이 무슨 집념이 있겠어요. 그 독하다고 라고 말하는 그 끈기도요. 그게 어린애들은 그렇게 끈기를 갖기가 힘듭니다. 어른도 힘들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이렇게 영어 공부할 때 오 분 이상 영어 공부하는 거 힘들다고 하시잖아요. 근데 어른도 힘든 거를 아이들한테 시키면은 그럼 반칙이겠죠. 그래서 오늘은 궁금해하셨던 리아, 이개 국어 공부 어떻게 시키시나요? 에 대한 비법이랄 건 별거 없지만은 그래도 알고 보면 이게 가장 기본 선행이 되어야 되는 그런 그냥 엄마, 아줌마의 입장에서 그리고 언어 공부를 했던 사람의 입장으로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반대로 한국에서 아이들의 영어 공부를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궁금하신 어머님들 굉장히 많으시죠. 질문도 많이 주셨습니다. 이거 다음번에 질문이 이거였어요. 그래서 영어 유치원을 보내야 할까요? 엄마표 영어를 지금 공부를 시키고 있는데 이게 맞는 방법일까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신 분들에 대한 질문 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그냥 수다 떨고 싶었는데 <laughs> 공부 얘기 조금 이렇게 됐어요. 질문 하시면은 또 이렇게 답을 해드리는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